오! 화나셨어, 화나셨어. 잠깐, 선생님. 아! 뭐야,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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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제발. 선생님, 한 번만 빠져주시면 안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아오, 감사합니다. 끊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욕심 부렸는데 끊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분께서 살려주셨어. 잡을 수도 있으니까 밥 먹고 가자고요. 무슨 소리십니까? 한 번 남았는데 30%를 어떻게 까요? 두 번 죽으면서 60%를 깠는데. 아, 빨리 리오레이요. 잠깐만. 들었어? 또 떨어뜨렸어? 잘한다. 근데 도망쳐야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신 건 감사한데 살려주세요. 잠깐만, 바로 앞에 있었어. 끊어봐. 끊어봐. 야, 저기 있어. 왔어. 왔어. 아! 아! 제발 도망쳐. 네, 그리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안쟈나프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アンジャナフを狩猟しましょう。ご祈願の重要任務です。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あるもの は 全て使いましょう。それが新大陸に生きる一人前のハンター。
뭐야. <clears throat> 영상 나오네요. 뭐야, 그 친구를 사냥하고 있었어? 야, 왜 위로 올라가서 올라타려고 그런 건가? 아, 죽었어. 오! 아, 저걸로 뚝배기가 안 깨지셨네? 오! 화나셨어, 화나셨어. 잠깐, 선생님. 아, 짧았어. 아, 꼬리도 움직이시는군요. 아, 몸통 박치기였나? 아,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패턴을 하나도 못 봤습니다. 아직. 깜짝이야. 아! 꼬리 휘두르기를 하시네, 이분도. 아이, 꼬리를 휘두르시는 분들이 제일 싫은데.
오케이. 아! 뭐야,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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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拘束されているぞ。逃げ出すチャンスは必ずある。諦めるな。
아! 야, 잠깐만. 물기는, 잡기는 반칙이지. 와! 잡기를 쓰시네. 철린이한테 잡기 안 쓰는 게 매너인 것처럼 몬헌도 잡기 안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이거 맞딜하면 절대 못 이기겠다. 너무 세다. 도망가시나? 감사합니다. 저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시는군요. 와, 잠깐만. 근데 잡기가 너무 빡센데? 뭐야. 저 리오레리아 아니에요?
モ ンスター同 士が争いを。
선생님, 두 분이서 싸우시나요?
この生態は利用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うまく隠れることができています ね。
오, 잘한다.
このまま見失うのを待ちましょう。
지금이야. 지금이야! 한 번 더! 때린 건가? 성공한 건가? 어디 가세요? 아, 저기 올라탔으면 단차 됐을까? 선생님, 잠시만요. 제가 그 선생님 다리에 껴있거든요. 감사합니다. 뭐야. 쟤 저런 것도 있었네? 그냥 일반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니었군요. 아, 선생님. 선생님, 아닙니다. 뭐야. 불도 뿜어? 아, 죄송. 선생님, 조금만, 잠시만요. 저희 말로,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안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저 앞에 계시군. 지금이야! 아, 선생님, 고함이 좀 크십니다. 아, 잠시만요. 오케이.
오, 깜짝이야. 야, 어디까지 그렇게 미쳐 날뛰시는 겁니까? 한 번 더 굴러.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아, 뚝배기가 막길 바랬는데 고개를 돌리다가. 점프? 지금이야. 아, 지금 아니야. 아! 선생님, 저 별거 안 맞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체력이 없죠? 아, 잠깐만. 그거를 줄 거면 좀 진작 말해주지. 아! 아니, 좀. 아, 물약 좀 먹자. 오케이. 잘한다, 들걸로. 오케이. 지금이야! 아, 못 맞췄다. 제발. 선생님, 한 번만 맞춰주시면 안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아, 다행이다. 살려주셨어. 그분께서 살려주셨어. 빙엄검이요? 아, 여기 있다. 내려찍고, 캔슬하고, 아! 한 번 더 그러면 피할 수 있을까? 피했다. 아, 선생님, 오케이. 감사. 아, 이건 너무 약하게 들어가는데. 아, 선생님! 오케이. 아, 선생님, 고함을 지르시는 건 반칙입니다. 오, 아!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역시 여기서 기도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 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얼굴 보지 말고 이야기하죠. 아, 숫돌로 한번 갈고 왔어야 되는데. 아! 말하자마자 튕겨나가면서 죽었죠? 아, 센세가 밥 먹으라고 보내주신 거라고요? 아닙니다. 밥 언제 먹냐고요? 일단 계속 패턴에 익숙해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밥 먹는 것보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차징 절대 못하겠네. 저렇게 뛰시고 나면 안 지치시나? 안 지쳐? 아, 꼬리치기다. 오케이. 아, 빗나갔다. 내려치기. 아, 또 도망간다. 또 도망간다. 쫓아, 쫓아, 쫓아. 녀석을 쫓아. 한 번 더 죽으면 끝이라고요. 그쵸? 아, 잠깐만, 선생님, 이쪽을 보고 계셨군요. 죄송합니다. 그냥 뒤나 때릴걸. 이분 근데 은근히 다리가 기셔가지고 다리 아래로 피하는 게 좀 편하네요. 잠깐만, 다리가 왜 짧아지셨어요? 오케이. 아! 아, 와. 아오, 감사합니다. 끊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욕심 부렸는데 끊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험했다. 한 번 더 굴러! 오케이. 넘어지셨다. 내려찍고, 또 내려찍고, 뒤로. 죽었다. 안 죽었다. 살았다. 아, 죽었다.
잡을 수도 있으니까 밥 먹고 가자고요. 무슨 소리십니까? 한 번 남았는데 30%를 어떻게 까요? 두 번 죽으면서 60%를 깠는데. 아, 잠깐만, 이거 먹는 거 아니었어. 어, 뭐야? 아, 잠깐만, 잘못 눌렀잖아. 아, 이거 먹으려던 게 아니었는데. 어, 뭐야? 세력 다투. 네, 저는 강 건너 불구경하다가 저 친구 쓰러지면 내려 찍도록 하죠. 가 빨리 리오레이어. 어, 잠깐만, 들었어? 또 떨어뜨렸어? 잘한다. 끝내버려, 끝내버려. 지금이야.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누워 계신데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 아직 싸운다, 아직 싸운다, 아직 싸운다. 잠깐만, 여기 위험해, 여기 위험해. 아직 싸운다. 조금만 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둘이 싸워, 둘이 싸워. 아니, 왜. 도망치자. 그러니까요, 705딜이나 들어갔어. 이걸 도와주네. 도망쳐야 돼. 근데, 도망쳐야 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신 건 감사한데, 살려주세요. 도와주신 건 감사한데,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숨자고요? 숨을 만한 데를 찾아서. 됐나? 갔나? 갔냐? 갔냐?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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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잠깐만, 바로 앞에 있었어. 끊어봐. 끊어봐. 야, 저기 있어. 왔어. 왔어. 아! 아! 제발 도망쳐. 제발 도망쳐. 아, 여기가 제 둥지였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죽어 침입하려던 게 아니었고, 선생님이 싫어하시던 그 친구를 쫓다가 그렇게 된 겁니다. 아, 물약만 하나 더 먹게 생겼네. 아, 잠깐만, 얘들아, 그러지마. 하지마. 나 너희 잡으러 온 거 아니다. 하지마. 잠깐만, 일어나셨어? 아니, 왜 주무셔야 될 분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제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조금만, 우리야! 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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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꿀벌레 좀, 감사. 오케이.
아, 맵이 이렇게 좁아가지고 내가 어떻게 도망을 다닙니까? 아, 선생님. 어우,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내려 찍어! 오케이. 내려 찍어. 굴러. 제발 굴러. 아, 선생님, 그 발길질이 좀 아픕니다. 잠시만요, 선생님. 뭐 하려고 하지 마, 너희. 이쪽으로 못 뛰어내려? 잠깐만, 선생님. 아, 오셨군요. 아, 선생님, 가시면 제가 너무 위험한데, 오케이. 아우. 아, 잠깐만, 선생님.
さすがは拠点の守護者。
잡았다. 야, 이거를.
企画作戦に挑めますね。
네, 키밍님 어서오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잡았습니다. 태풍이 몰려와서 먹을 것을 비축해야 된다고요? 아, 장 보러 가신다고요? 아이고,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키밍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어째저째 잡았네요. 이거 솔직히 제가 잡은 거 아니고, 그 뭐야, 리오레이아? 그 친구가 잡아준 거지. 그러니까요. 아, 리오레우스인가요? 아무튼 잠깐만. 아, 깜짝 놀랐잖아, 친구야. 들어와. 얘들아, 들어와. 아, 오케이. 끝났다. 이분도 버스충이라뇨. 세력 다툼으로 705딜 넣어주시더라고요, 리오레우스가. 그래서 저는 아주 편안하게 그냥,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솔풀입니다. 솔풀이에요. 솔풀입니다. 그쵸. 리오레우스가 다 해줬다, 솔직히. 뭔가 잡았는데 이 찝찝한 기분 뭐지? MVP 리오레우스. <laughs> 그쵸. 잡았는데 이 찝찝한 기분 뭐지?